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이천이십일 년도보다 발전했던 이십이 년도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보시면서 어떤 내용인지 하나하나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자, 먼저 보면 밈코인 파이이누에 대해서 나옵니다. 출범 삼 개월 만에 글로벌 거래소 연이어 상장한다 라고 해서 이게 이십이 년도 언제요? 이월 십육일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거예요. PiNetwork 밈코인 파이이누가 여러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하는 등 괄목할 만한 성과로 주목을 받고 있고 십일월 팔일 출범 이후에 삼 개월 만에 행보다. 파이이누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 요거. 밈코인이 처음 나왔던 시기예요. 그쵸? 파이이누. 그 당시에 스페이스파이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올 때예요. 슬슬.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코인스빗, 디코인, 뭐 코인 마켓캡, 뭐 노믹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바로 뭐다? 파이이누의 시작이었다라는 거고, 파이의 파생 밈코인이다 해가지고요. 그 다음 보면 엔에프티가 환경을 파괴한다는 주장은 사실일까? 이십이 년도 십이월에 나오죠. 보면은 거래량이 적은 곳에서 주, 두 곳에 대한 지원은 중단된 상태고 디코인과 아지빗 거래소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다. 그래서 PiNetwork 관련 코인에 대한 개척자의 관심이 다시 한번 집중되면서 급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지 기대가 된다고 전했다. 글로벌 환경단체의 세계 자연기금은 지난 이월 자연을 위한 토큰이라는 엔에프티를 공개했다. 여기에는 아무로 호랑이 뭐 등등등 해가지고 시너지가 나타나는 것처럼 보였다. 정말 이들의 주장대로 엔에프티는 환경을 파괴할까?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엔에프티는 Non-Fungible 토큰이라고 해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설명이 있었고, 그 주장의 근거에 대해서 쭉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른 것들은 없어요. 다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과정에서 전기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더리움 지분 증명도 단일 이더리움 transaction의 전력 소비량은 약 영 점 영삼 킬로 이렇게 H, 더블유에이치밖에 되, 킬로와트 H밖에 되지 않는다.
탄소 발자국은 영 점 영이 킬로그램으로 이는 비자카드가 처리하는 마흔네 개 거래와 비슷한 수치라고 얘기를 해요. 쭉 나머지 내용들은 보면 되겠고 영 점 육오 퍼센트 해당하는 수치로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한 기술이다라는 설명이 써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한번 보시면 되겠고, 다음 보면 엔에프티가 minting할 때마다 실제로 나무를 심고 토큰으로 보상하는 엔에프티, 엔에프트리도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프로젝트다. 보면은 나무를 심기에 기금을 지원하도록, 자금을 지원하도록 설계된 파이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설계가 됐고, 심은 나무가 포착하는 이산화탄소 양은 크리에이터에게 제공되는 토큰 수와 같다. 그래서 토큰을 많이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환경보호의 역할을 했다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나오는데, 실제로 파이와 연관성이 있나 없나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한번 전기 사용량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제삼의 방안을 모색할 것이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 좀 더 내용을 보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스마트폰보다 컴퓨터가 효율적 소문, 컴퓨터 다량 구입이 늘어서 채굴 방식 상장 계획 등 불투명, 사기코인 특성 위험성 커서 투자 주의를 해야 된다 해서 컴퓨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베트남 파이코인 투자자들의 채굴장, 다량의 컴퓨터를 구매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는 등 파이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채굴 방식, 상장 임박 소문, 투명성 부족으로 사기코인의 특성과 징후도 있어서 투자에 주의해야 할 것으로 지적된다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다음 내용 넘어가 볼게요. 자, 현지 매체 브이엔 익스프레스에 따르면은 중부 빈딘성 소재 코인 채굴업자 응웬선 씨는 일억 이천만 동을 투자해서 컴퓨터 열 대를 구매해 일평균 백오십 개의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다. 선 씨가 컴퓨터를 구입한 것은 어, 뭐 페이스북에도 파이노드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컴퓨터에 실행하면 스마트폰으로 채굴한 것보다 더 많은 코인을 채굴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죠. 파이노드는 파이 네트워크가 제공하는 컴퓨터용 소프트웨어로 이를 통해 노드 구성원으로 참여하면 네트워크 유지 관리에 맞게 뭐 관리에 기여한 대가로 일정량의 파이코인을 획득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채굴업자 따이 씨가 얘기한 거는 천삼백십 달러 정도를 지출하고 있으며 앞으로 컴퓨터 이백오십 대로 늘릴 계획이라는 게 이 계획 이야기였다라고 얘기하죠. 자, 채굴했다가 이 따이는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정말 뭐 많은 돈을 갖다가 파이에다가 파이를 좀 더 모으기 위한 투자를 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걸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내용 보면은 칠월 이십일에는 이런 기사가 나와요. 음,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landscape 이 리포트 모바일 주요 업종별 유월 사용자 지수 분석 리포트를 공개한다라고 내용이 나오죠. 이 내용 보면은 구글, 디스코드, 유튜브 뮤직, 그다음 페이코, 삼성카드 쭉쭉쭉 내용이 나오고 파이 네트워크 순위 상승해서 증감 요약이 나와 있죠.
파이 네트워크가 이런 순위가 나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 파이코인의 주요, 제가 볼 때는 기사는 좀 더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십구 년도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는 뭔가 기사가 없었고, 제가 얼마 전에 이십일 년도 기사를 설명해 드렸고, 이후에 이제 이십이 년도 기사, 그리고 나서 이십삼 년도에는 어떤 내용인가, 이십사 년도에는 어떤 내용으로 계속해서 신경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 이십일 년도 체크했고 이십이 년도도 지금 체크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 체크를 한번 해보긴 할 건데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십삼 년도의 내용들도 살펴보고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참고를 좀 하시면 좋겠고, 우리가 이 많은 변화가 있는 만큼이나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 이십삼 년도에도 발전을 하고 이십사 년도에도 더 많은 발전을 해가지고 움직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점점 발전하는 모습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파이코인을 모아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이런 상황들이 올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한번 참고해서 각자 판단을 해보시고 또 댓글로 여러 가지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